에티오피아가 이 국경 근처에 어마무시하게 큰 대형 댐을 설치하겠다. 조금 이집트를 자극을 하죠.
세상에.
요즘에는 더군다나 굉장히 극심한 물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결국 화가 난 이집트가 무력으로 위협을 가하기도 해요. 사십여 년 만에 처음으로 소말리아에 군사 지원을 제공을 하면서 에티오피아를 자극을 해요.
이란에서 최근에 예상치 못했던 선거를 갑자기 했는데 뽑힌 대통령이 역시 예상치 못한 후보가 어, 대통령이 되는 바람에 이란에서는 요즘 예상치 못한 일들이 자꾸 벌어지고 있다고요.
네. 어, <laughs> 맞아요. 이천십팔 년 이후에 이 수요에 비해서 혈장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이 필수 의약품 생산에 어려움이 생기고 있다는 거예요.
음. 네.
또 우리나라에서도 혈장 대부분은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수입해요?
주로 미국에서 많이 수입을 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돈이 되는 게 미국이 작년에 혈액제제로 수출을 해서 벌어들인 돈이 미국 전체 상품 수출의 이 퍼센트가량 차지를 해요.
네, 이번 순서는 최신 지구촌 소식을 재미있게 만나보는 글로벌 리포트 시간입니다. 해담경제연구소 어예진 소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그 아프리카의 물 분쟁 이야기.
네. 네.
나일강이라는 강이 아프리카 북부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강인데 우리는 이게 한반도라는 곳에 살다 보니까 우리나라 강이 다 우리나라 강이지.
음.
한강도 우리나라 강, 낙동강도 우리나라 강, 영산강도 우리나라 강인데 아프리카 대륙에 있는 강들은 원래 요 강이 우리나라에만 흘러라는 강이 오히려 드물고 국경을 막 넘나들면서 저 강이 다른 나라에도 있고 우리나라에도 있고 그래서 이게 좀 논의할 일도 많고 갈등 생길 일도 많고 그렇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쵸.
아마 나일강이 그런 모양이죠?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어, 사실 나일강 하면 뭐 세계에서 가장 긴 강이다 이러면서 이제 대표적으로 이집트를 떠올리게 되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제 크게 하나로 쭉 흐를 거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집트는 사실은 어, 아프리카 제일 상단에 있는 국가긴 하지만 아, 나일강의 하류에 속합니다. 그리고 강물의 발원지도 저 아래 따로 있어요. 에티오피아에서 시작되는 이 블루 나일이라고 해가지고 우리말로 청나일강, 그리고 부룬디라는 또 작은 나라의 산악지대에서 시작되는 그 화이트 나일, 백나일강이 있어요.
예. 음.
근데 이 두 물줄기가 수단에서 합류를 해서 이집트를 거쳐서 지중해로 흘러 들어가죠.
우리나라 북한강, 남한강이 양수리에서 만나서 한강으로 빠져나가는 거랑 똑같네요.
어, 그죠? 어, 네, 그렇습니다. 아, 적절한 예인 것 같아요.
어. 예.
어, 그런데 이 두 물줄기가 사실은 똑같은 그 양이 고르게 흐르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에티오피아에서 시작되는 이 청나일강이 나일강 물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아, 백나일강은 약간 좀 폭이 좁고, 음.
네. 그런데 이 에티오피아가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이 국경 근처에 어마무시하게 큰 대형 댐을 설치하겠다, 건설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
그 이름하야 그랜드 에티오피아 르네상스 댐. 이름도 막 엄청나 보이죠?
음, 예.
네, 우리나라에서 이 제일 큰 댐이 뭐죠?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댐, 모르겠어요.
네, 처녀 얘기 네.
아, 소양강천이요? 소양강댐이에요?
네, 소양강댐인데.
야, 결정적인 힌트를 주시는군요.
<laughs>
아, 그, 그, 그 댐이 제일 커요?
예, 근데 이 소양강댐의 스물다섯 배 크기에 달해요.
어. 와, 진짜 그랜드 에티오피아 르네상스 댐이라고 이름 붙일만 하네요.
맞아요. 근데 에티오피아가 이렇게 작정하고 큰 댐을 짓겠다고 한 이유가 바로 전력 생산 때문입니다.
예.
에티오피아가 아프리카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아요. 한 일억 삼천만 명 정도 되는데 이 인구의 대부분이 전기를 제대로 공급받지 못하고 있어요.
음. 예.
그래서 이 댐을 지어서 전기를 생산을 하고 남은 전기는 또 이웃나라에 수출을 해서 좀 돈을 벌어보자.
음. 예.
이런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나일강의 큰 지류를 막아서 어, 댐을 지을 것이다.
막아서. 그렇죠.
내가 우리가 내 땅에 내 댐 짓는데 무슨 상관이냐.
그렇죠.
음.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내년에 완공 예정인데, 어, 총 계획이 열세 개 정도 이제 터빈을 만들어서 돌릴 거야 라고 했는데 지금 한 네 개 정도 터빈이 완공이 돼가지고 이미 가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전력을 어느 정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야. 그런데 우리 말씀도 드렸지만 우리나라는 강이 다 우리나라 강이라서 경기도도 우리나라, 서울도 우리나라니까 경기도 어딘가에 있는 팔당댐이 뭐 지어 짓나 마나 우리가 신경 안 쓰는데 만약 경기도와 서울이 서로 다른 나라라고 가정을 하면 거기에 팔당댐 같은 거 지으면 신경이 많이 쓰이겠어요, 정말.
네. 그죠.
물이 내려오는 물 자체가 줄어들기도 하고 또 그 댐 열면 갑자기 물의 양이 늘어나기도 하고 그럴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맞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은 댐을 지어버리면 그 하류, 나머지로 흐르는 국가들에는 유량이 당연히 줄어드니까 굉장히 타격이 크죠.
음.
에티오피아를 지나간 이 나일강이 수단을 거쳐서 이집트로 간다고 했잖아요.
음.
근데 수단도 사실은 처음에는 그렇고 이집트도 그렇고 이 댐 건설을 강하게 반대를 했어요.
예.
그러다가 지금은 이집트만 반대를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 수단은 어, 매년 나일강의 범람으로 홍수 피해를 보거든요. 근데 이 르네상스 댐이 물의 흐름을 좀 관리를 하고 대규모 홍수를 좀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아라는 의견이 나오니까 호, 그래?
음. 음.
그러면은 우리가 요거를 찬성하고 에티오피아에서 생산되는 그 댐에서 생산되는 전력을 조금 값싸게 이렇게 가져와서 이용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작년 초에 입장을 바꿨어요.
음. 전기도 좀 음. 아, 홍수 때는 일단 저 댐에서 물을 가둘 테니까.
네.
음.
근데 이집트는 어, 나일강을 사실 중심으로 이제 문명도 발달했고 그런 만큼 지금도 나라에서 쓰는 물의 구십칠 퍼센트는 전적으로 나일강에 의존을 하고 있어요.
예. 음. 하류 쪽이 더 이집트군요.
그쵸. 그래서 식수원이자 그다음에 농업, 어업, 뭐 이런 교통 이런 곳에 일억 명이 넘는 이집트의 인구가 이 나일강을 중심으로 주변에 다 살고 있어요.
음. 아. 아하.
그래서 강에 굉장히 의존도가 높은데 요즘에는 더군다나 굉장히 극심한 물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음흠.
그래서 이집트는 애초에 댐 건설을 반대를 했었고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 짓기로 했다 그랬으니까 벌써 한 십삼 년 흘렀잖아요.
예. 이미 그 댐은 지금 지어지고 있어요, 그럼?
지어지고 있죠. 지금 터빈 계속 만들고 있는데 이 십삼 년간에 그래도 협상 과정이 있었거든요.
아, 네. 예, 예.
야, 그래도 우리 좀 얘기 좀 해보자.
음. 음.
근데 어, 그 당시에 그러면 너네 이 댐에 물을 채우는 기간이 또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채우는 기간을 좀 천천히 느리게 채워. 그래서 한, 한 십이 년에서 이십 년 정도 시간을 두면서 채우면 좋겠는데 라고 했지만 에티오피아는 아, 이를 어쩌나 우리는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생각하는데 이러면서 조금 이집트를 자극을 하죠.
아. 하하. 세상에.
네, 이집트 입장에서는 이 나일강의 유량이 한 이 퍼센트 정도 줄어들면 이십만 에이커의 땅이 사라지고 이는 곧 약 백만 명의 일자리가 상실될 수 있다.
음.
생계 위협이 올 수 있다.
음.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이집트에도 댐이 있거든요. 근데 이 에티오피아 댐을 너무 빨리 채워버리면 이집트에서도 발전해야 되는데 거기에서 생산되는 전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음. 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에티오피아, 수단, 이집트. 그게 이제 상류로부터 쭉 내려가는 건가 봐요. 에티오피아, 수단, 이집트.
맞습니다.
어, 한강으로 치면 양평, 하남, 김포 이런 거네요.
이 청나일강의 경우.
그죠? 세 나라가. 그죠?
네.
어, <laughs> 양평에서 댐 만들고 어, 하남에서는 오케이, 우린 찬성.
네.
<laughs> 그렇게 하는데 김포에서는 야, 왜 물이 안 내려와 왜 그러고 있는.
<laughs> 네.
어, 제일 힘든 나라가 이집트겠습니다. 결국 그러면.
맞아요.
음.
그래서 이번에 좀 참고 참다가 좀 행동에 나섰는데, 어, 이렇게 합의가 되지 않는 상황에서 에티오피아는 지속적으로 계속 물을 채워가고 있어요.
예.
담수라고 하죠.
예.
그래서 지난 칠월에도 이 다섯 번째 담수를 진행을 합니다. 근데 결국 화가 난 이집트가 며칠 전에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 항의 서한을 전달을 해요. 우리 십삼 년 동안 진짜 꾹 참고 한 좋게 좋게 해보려고 협상을 해왔는데 에티오피아 쟤네 지금 지역 안정을 위협하는 지금 일방적인 행동을 보이고 있다.
음. 예. 저렇게 한꺼번에 물 담으면 어떡하냐.
어, 내가 천천히 채우라고 했는데 지금 벌써 다섯 번째다.
음.
이거는 불법이다.
음.
이천십오 년에 우리 세 나라가 합의를 하고 서명한 댐 원칙이 있는데 이거 위반이야 라고 호소를 했어요.
음. 예.
근데 여기서 이천십오 년의 합의가 뭐냐면 에티오피아가 건설하는 댐은 이집트, 에티오피아, 수단에 심각한 피해를 입히지 않아야 한다.
음.
그리고 경제 개발과 국경 간의 협력을 촉진해야 된다. 그리고 댐을 채우는 담수를 하기 전에 합의를 해야만 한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어요.
네.
근데 안보리가, 어, 이걸 받고 오는 십오 일에 이집트의 이러한 내용을 안보리 성명으로 채택할 예정이다. 이런 보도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음흠. 예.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니에요. 어, 이것보다 조금 앞선 팔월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좀 이집트가 무력으로 위협을 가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집트가 사십여 년 만에 처음으로 소말리아에 새로운 나라가 등장하죠.
음.
소말리아에 군사 지원을 제공을 하면서 에티오피아를 자극을 해요.
잠깐만요. 지금 나온 나라는 에티오피아는 댐 만드는 나라.
네.
수단은 거기에 대해서 나는 찬성 이렇게 한 나라.
음. 네.
화난 나라는 이집트.
음.
근데 이번에 또 등장한 나라는 소말리아는 왜?
소말리아. 요것도 또 이제 다른 스토리가 있는데 그냥 제가 쉽게 결론부터 얘기하면 어, 예를 들어서 저하고 이진우 기자님하고 갈등이 굉장히 깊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예.
그런데 제가 이진우 기자님을 직접 때리지는 않고 이진우의 천적으로 알려진 사람이랑 갑자기 친하게 지내면서 이 기자님과의 싸움을 그쪽도 하고 있는데 거기를 막 도와주는 거예요.
음. 아. 아, 예를 들면 박정호 교수님.
<laughs> 그런 느낌.
<laughs> 아, 어떤 건지 알겠다.
<laughs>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댐 만들고 하자는 에디오피아와 너희 그러면 이집트가 소말리아 지원한다라고 할 때 소말리아가 사이가 굉장히 안 좋군요.
네. 그러니까 에티오피아가 원래 홍해를 끼고 있는 국가였어요.
예.
바다를 갖고 있는 나라였는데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 바다와 마주하고 있는 에리트레아가 독립을 하면서 홍해 항구를 잃어버리고 내륙 국가가 돼요.
음. 음. 음.
네, 근데 항구를 확보할 방법을 좀 고민을 해보니까 근처 소말리아에 좀 독립을 하려고 하는 그 소말릴란드라는 게 있어요.
네. 예.
그런 곳이.
음.
그래서 여기는 바다와 마주하면서 항구를 끼고 있는 곳이거든요.
예.
그래서 오호, 이 에티오피아가 항구 확보를 대가로 해서 계약을 맺고 이 소말릴란드를 독립국으로 인정을 해줘요.
근데 소말릴란드는 소말리아하고 사이가 안 좋겠네요. 소말리아 내부에서 독립하려고 하니.
그쵸. 이 소말릴란드는 소말리아가 주권을 인정하지 않고 자국의 영토로 간주하고 있는 곳이에요.
예. 그러나 소말릴란드를 에티오피아는 필요로 하고 친하고 싶고 그래서 독립하는 게 좋은데 아,
필요로 하고. 그래서 독립국으로 인정, 우리는 인정. 네. 그래서 이제 소말리아의 분노 자극 버튼을 누른 거죠.
아 그런데 이집트가 소말리아 정부를 지원하면 소말릴랜드가 독립하기가 어려워지고 그러면 에티오피아가 원하는 걸 얻기 어렵다.
네. 그래서 이 사이에 이집트가 요 그 두 나라 사이에 들어가가지고 무기와 탄약을 실은 이 군용기를 소말리아에 보내주고 내년에는 우리가 군대도 지원해줄게.
음, 예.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에티오피아가 부글부글 하는 거죠.
이야. 사실상 에티오피아의 무기와 탄약을 쏜 거랑 비슷한 상황이 된 거네요.
<laughs> 네, 그래서 외부에서는 야, 이러다가 자칫하면 이집트하고 에티오피아가 직접 충돌을 할 수 있을 것도 같다 이런 우려가 있고요.
어. 예.
네, 그래서 지금 물 전쟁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여기에다가 무력 충돌 우려까지 이제 이 동네가 이렇게 십삼 년 넘게 오래도록 시끄러운 이유가 있죠.
음. 야. 그렇군요. 강 하나가 아주 여러 나라 돌아다니면서 <laughs> 말썽도 일으키고 이게 원래 댐이라는 게 물을 가득 채우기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사실은 별 문제는 없는 거예요. 그죠?
네.
어차피 뭐 더 넘어가는 물은 또 흘러내릴 테니까. 다만 댐 짓고 물 채울 때까지 그 기간에는 이제 하류에 물의 양이 많이 달라질 테니 그게 문제인 건데 그래서 그거 좀 천천히 하라고 했더니 어, 에티오피아는 말을 잘 안 들어주고 있는.
음. 네.
음, 에티오피아도 마음 급하겠죠. 뭐 빨리 전기 만들어야 되는데 이집트 생각해서 천천히 해서 언제 해야 돼, 대통령 임기 때 해야지 라는 생각도 할 거고.
그런 거죠. 네.
그렇군요. 결국은 대통령의 문제군요. <laughs> 임기가 있는 대통령이 <laughs> 이것저것 문제를 어, 좀 꼬이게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음, 알겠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이란의 대통령 이야기네요.
<laughs> 네.
어, 이란에서 최근에 얼마 몇 달 전에 그 대통령이 갑자기, 갑자기 선거를 했어요.
맞아요.
이전 대통령이 비행기 타고 가시다가 사고 나는 바람에 예상치 못했던 선거를 갑자기 했는데 뽑힌 대통령이 역시 예상치 못한 후보가 어, 대통령이 되는 바람에 이란에서는 요즘 예상치 못한 일들이 자꾸 벌어지고 있다고요.
네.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제가 하려던 얘기를 아주 세 문장으로 아주 쫙 해주셨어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상황이 벌어지면서 그동안 이제 이란이 고수하고 있던 뭔가 폐쇄적이고 강경한 태도에서 벗어나고 있는 모습이다.
예.
조금 더 서방 국가의 열린 자세를 취하는 태도를 보이는 것 같다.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사고가 발생하면서 조기 대선이 벌어졌는데 이 대통령이 헬리콥터를 타고 가다가 헬리콥터가 추락을 했어요.
무슨 사고였죠? 아, 예.
그러면서 전원이 사망하는 그런 사건이 발생을 했는데 올해 오월이었습니다.
올해였죠? 올해 봄인가요? 예.
어, 그런데 이 조기 대선을 그래서 치렀는데 당연히 당연히 이란의 강경파가 될 거다 생각해서 네, 보수파 했는데 전혀 예상을 안 했던 온건 개혁파로 꼽히는 마수드 페제시키안이란 사람이 대통령에 당선이 돼요.
보수파. 음.
근데 항간에는 이제 경제난이 좀 심화되고 그다음에 사회 불안이 좀 고조되는 상황에서 좀 정권 교체를 원했던 이란의 젊은 국민들이 일종의 어떤 침묵 시위 하나로 투표에 이제 참여를 하면서 이런 반전이 만들어진 것이 아니냐 하는 평가도 있습니다.
음. 예. 음. 예. 맞아요. 당시에 그 이때 원래는 그 이란에서는 아유 이제 무슨 대통령이 뽑혀도 우리가 원하는 건 안 이루어져라고 해서 다들 선거 안 하고 투표도 안 하고 오히려 그런 분위기였다가 야, 이 후보라면 한번 투표해볼래?
음. 네.
이제 이런 분위기가 갑자기 도는 바람에 투표율이 생각보다 높았다고 하더군요.
맞아요. 일 차에서는 가망이 없구나 했는데 이 차에서 이제 자극이 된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래서 어, 역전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죠.
음.
근데 예, 이란의 이 새로운 대통령 이 페제시키안이라는 사람은 원래는 심장외과 의사였어요.
아무튼, 예. 예.
그러다가 이십 년 전에는 보건부 장관을 했었고 사선 국회의원 지낸 사람인데 이 사람이 내세운 이번 공약들을 보니까 대부분 이제 보수주의자들이 지배하는 체제 안에서의 그동안 있었던 과거를 좀 뒤집는 것들이었어요.
음. 음.
하나는 이제 오랫도록 강제되어 왔던 여성들의 히잡 착용을 완화하겠다.
예.
그리고 이란의 핵 합의를 복원하겠다.
음.
이거였어요. 이란은 이천십팔 년 당시 트럼프 대통령이 그 핵 합의에서 탈퇴를 하면서 경제 제재를 지금 받고 있잖아요.
예. 네.
이천십오 년에 이루어진 핵 합의 주요 조항들이 사실 내년에 좀 만료되는 만큼 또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미국이나 뭐 서방 국가들과 다시 협상을 해서 좀 관계를 회복하겠다 이런 의지입니다.
음. 음. 그 말은 경제 제재를 풀겠다는 말이군요.
경제 제재를 풀게 해서 좀 경제를 살려보겠다 그런 거죠.
음. 예. 핵 합의를 다시 하게. 원래 핵 합의가 서방 국가하고 이, 이루어졌던 것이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번에 집권하면서 뭐 이런 합의를 해왔어.
네.
우리 미국에 너무 불리하잖아.
음.
그러면서 그냥 깨버린 거죠.
맞아요.
그거 다시 복구시키겠다는.
네.
음.
근데 이란이 이천십팔 년 미국의 그 핵 합의 탈퇴 이후에 경제난이, 그러니까 제재를 받으니까 경제난이 정말 심각해지면서 인플레이션이 거의 뭐 한 다섯 배 정도 뛰기 시작했고 현재는 인플레가 한 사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어이고. 물가 상승률이 일 년에 사십 퍼센트예요.
그렇죠. <laughs> 네.
이란은.
네.
아이고.
근데 며칠 전에 이 페제시키안 대통령이 인터뷰에서 이웃 국가와 세계와의 문제를 해결하면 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 인플레를 낮출 수 있다. 경제 성장률 목표치가, 어, 나는 팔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이거를 달성하려면 외국인 투자를 유치해야 한다.
예.
이런 주장을 했어요. 근데 지금 국제사회에서 제재를 받고 있는 뭐 이란의 드론 회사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음.
그리고 수백 개 단체 이런 뭐 인사들 이런 제재도 해제를 하면 다시 이란이 돈을 벌 수가 있으니까 서방과의 핵 협상은 이란 경제를 살리는데 꼭 필요한 부분이기는 하죠.
예. 음. 음. 일단 제재를 풀어야 되니까.
그렇죠. 그런데 이제 미국 입장은 됐고 그냥 일단 행동으로 보여봐.
핵을 없애는 행동을 보여봐라.
그쵸. 핵 협정대로라면 원래 우라늄 농축 순도를 한 삼 점 육칠 퍼센트로 제한을 해야 되는데 너네 지금 삼 년 넘게 육십 퍼센트까지 만들었잖아.
음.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이 정도면은 이 주 안에 핵폭탄을 만드는 데 필요한 수치에 거의 근접했다고 외부에선 보고 있거든요.
예.
근데 최근에는 뭐 비축량조차도 종전보다 더 늘어난 상태여서 미국은 이제 말이 아닌 행동으로 이란을 판단하겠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죠.
음. 그래서 미국의 대통령이 바이든으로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게 문제가 안 풀리는 게, 음, 이거는 뭐 꼭 트럼프만이 아니라 미국인들이 요구하는 게 있으니까 그런 것 같긴 하고.
네. 네.
그래서 이란에 이번에 뭐 대통령이 국민들 인기 높은 대통령이 되면서 이란도 분위기 바뀔 것 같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이 이란의 정치 구조, 지배 구조가 이게 대통령이 뭘 좌우할 수 있는 보통 대통령 중심제 나라가 아니라 조금 좀 심하게 말하면 대통령은 그래봐야 얼굴마담이고 그래봐야 허수아비고 원래 이란은 그냥 최고 지도자라고 종교 지도자가 있어 그분 마음대로 하는 나라야 라면서요.
네. 네. 음. 네. 맞아요.
음.
그 현지어로는 뭐 라흐바르라고 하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최고 원수, 최고 지도자가 종교 지도자이자 국가 원수 지위를 가졌어요. 그래서 웬만한 중대한 정책 결정들은 뭐 대통령이 뭐 정했다고 하더라도 이 최고 지도자의 허락과 지지가 있어야 가능해요.
예.
근데 이 지금 최고 지도자는 팔십구 년부터 쭉 자리를 지키고 있는 알리 하메네이라는 사람인데,
아, 이분이 지금 팔십구 년부터예요?
네, 종신직이에요.
야, 그 우리로 치면 아직도 대통령이 노태우인 <laughs> 그런 거네요.
근데 이 사람 <laughs> 이 사, 네.
삼십, 와, 삼십 몇 년이야. 네네. 그분이 원래 종신직이니까 원래.
이 사람도 근데 얼마 전에 뭐라고 했냐면 적과 협상하는 것에는 장벽이 없다라는 말을 해요.
어. 네.
그래서 이 페제시키안 대통령의 제재 완화 목표에 조금 공감을 하는 듯한 발언을 해주죠. 근데 본인이 아무래도 좀 정책 방향을 꺾어주는 게 정권의 이익에 좀 부합한다는 생각을 한 거라는 평가가 나오긴 하는데
음. 예. 아, 이분도 이제 페제시키안 새 대통령의 눈치를 슬슬 본다. 국민 지지가 워낙 높으니까.
좀 협조를 해줘야, 네, 협조를 해줘야 그래도 경제가 또 좋아지고 하니까.
음.
근데 이제 물론 또 해외 일부에서는 이제 이 사람 말은 일관성이 없다 이렇게 지적한 사람도 있긴 합니다.
네.
어쨌든 이 새 대통령이 이란의 보수파와 또 개혁파 정치인들을 좀 하나로 해보겠다, 뭉쳐보겠다 하는 또 의지가 있고, 그리고 실제적으로도 양쪽 진영에 그렇게 적이 많지 않다고 해요.
음.
그래서 최고 지도자가 이 사람에 대해서 신뢰와 지지를 좀 보내고 있다는 점은 좀 의미가 있어 보이죠.
음. 음.
근데 물론 다른 한편에서는 이제 이스라엘과의 관계에서의 어떤 이란의 인내력, 그리고 이란 내의 어, 강경파들, 보수파들의 반대 움직임이라는 숙제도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이 대선이 있잖아요.
음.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트럼프 후보가 당선이 돼버리면 요거는 말짱 도루묵이 될 수 있다.
음. 트럼프는 워낙 이란을 싫어하는.
네.
<laughs> 음.
그런 이제 우려가 있어서 이제 이란은 제발 대통령 해리스 되라, 해리스 되라.
일단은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이 해리스가 돼야 되고 이란 입장에서는.
네. 네, 이렇게 바라고 있죠.
음.
어쨌든 서방 국가와의 관계 개선을 원하, 원하는 이란의 새 대통령이 좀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외신들이 요즘에 상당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란의 페제시키안 대통령. 그러니까 이분이 가끔 얘기들 들어보면 국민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높은데 또 이란의 넘버원인 그 종교 지도자하고도 나름 사이가 또 나쁘지 않아서 우리도 회사 생활 하다 보면 윗분한테도 잘하고 부하 직원한테도 인기 있는 가끔 그렇게 보기 드문 사람들 나오잖아요.
네. 네.
어, 스타일이 그런 스타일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하나하나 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지를 옆에서 좀 배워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저도 <laughs> 개인적으로는 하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이야기 짧게 하나만 좀 들어보죠.
네.
어, 우리가 혈액을 기부하는 헌혈을 종종 하는데 헌혈하는 것 중에서 이른바 그 혈장이라는 거를 따로 헌혈하는 게 있는데 요거는 중요한 거기도 하고 없으면 안 되는 거라서 헌혈을 할 때 유료로 좀 돈을 주더라도 이건 좀 모아보자.
네. 음.
뭐 그런 얘기가 있나 봐요.
네, 이게 며칠 전에 이코노미스트에서 이제 혈장이 부족해서 필수 의약품 생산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다.
예.
사람들에게 이거 돈을 주고라도 이렇게 받아야 된다라는 기사가 실렸어요.
음, 혈장이 뭐예요?
일단은 그 혈액을 구성하는 성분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어본 이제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가 있고,
적혈구, 백혈구까지는 우리 저 고등학교 때 배웠으니까.
어, 그러면 그 다음에 혈소판도 있어요.
요거는 혈액 응고할 때 작용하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면역 기능, 뭐 체내 삼투압 조절, 혈압 유지, 또 혈액 순환을 돕는 혈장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음.
근데 혈장만 쏙 따로 빼면 이 피에서 노란색, 노란색 액체로 보이는데 여기에는 이제 면역 글로불린이라고 암세포 또는 바이러스 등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항체가 혈장에 있어가지고 이걸 가지고 뭐 면역 결핍증 치료제 같은 필수 의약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약간 맑은. 아, 네네. 음. 예. 음흠.
근데 문제는 이천십팔 년 이후에 이 수요에 비해서 혈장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이 필수 의약품 생산에 어려움이 생기고 있다는 거예요.
음. 네.
특히 코로나 이후에는 헌혈하는 사람이 거의 없어져가지고 혈장 공급에 제한이 생기고 있고 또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국내에서 필수 의약품 만들 때 소비되는 혈장 대부분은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수입해요?
주로 미국에서 많이 수입을 하는데 전 세계 혈장 공급의 팔십 퍼센트가 미국, 오스트리아, 체코, 독일, 헝가리 이렇게 다섯 개 국가에서 공급이 되고 있어요.
음. 그럼 그 나라 국민들이 헌혈하는 것에서 뽑아낸 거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어.
그런데 이 다섯 개 국가 모두 기부하는 사람들, 헌혈을 하는 사람들에게 대가를 지불하고 있어요.
아하.
네. 근데 이 가운데 미국이 압도적인 공급처죠. 근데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돈이 되는 게 미국이 작년에 혈액제제로 수출을 해서 벌어들인 돈이 미국 전체 상품 수출의 이 퍼센트가량 차지를 해요.
음. 어, 미국인의 헌혈이 없으면, 헌혈이라기보다는 이제 파는 거지만, 음, 그게 없으면 이 공급이 안 된다.
네. 네. 석탄이랑 금 수출보다 더 벌고 있어요, 미국이 이거를.
어, 미국이, 예.
네. 그래서, 어, 미국은 사실 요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미국 전국에 한 천 개 이상의 유료 혈장 센터가 있어요.
음흠.
근데 주로 이 센터들이 잘 살지 않는 지역 또는 대학가에 집중이 되어 있다고 해요.
예.
근데 미국에서는 일주일에 두 번까지 이제 제한을 둬서 혈장 기부를 할 수가 있는데 두 번만 가도 한 달에 한 뭐 수백 달러의 보상을 받을 수 있어서 대학생들이 가서 이제 혈장 헌혈을 하고 이 돈을 받아, 돈을 받아서 책도 사고 그다음에 식비도 충당하고 그런다고 해요.
음. 아. 아.
근데 게다가 이제 미국 경제가 조금 어려워지면서 이제 임금도 비용 못 따라가고, 어, 집값도 오르고 인플레가 좀 심해져서 어려워졌을 당시에는 적잖은 미국인들이 이제 생계의 이 구멍을 메꾸기 위해서 이 자신의 혈장을 파는 사람들이 늘었어요.
음. 네. 야, 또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혈장이 또 필요한 사람한테는 가고.
그쵸. 그러나 이제 일각에서는 요 부분을 두고 사회 불평등에 대한 문제, 아니면 인체의 상품화에 대한 문제, 요런 부분을 제기하기도 하죠, 문제를.
음. 음. 경제적으로 좀 결핍이 있는 분들이 주로 파는 거니까 라고 본다는 거죠.
네. 네.
음. 다른 나라들도 다 돈 주고 삽니까?
다른 나라에서는 꼭 돈이 아니어도 뭐 유급휴가나 세금 감면 같은 국가가 제공하는 유인책으로 비용을 대신하고 있기도 하고요.
음. 예.
아예 요거를 반대하는 나라도 있기도 한데 어쨌든 지금 이제 면역 글로불린에 대한 용도가 점점 더 많아지고 혈장 제품 수요가 많아지는 상황에서 이 더 많은 나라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비용을 지불하는 걸 합법화하지 않는 이상 필수 의약품 부족 현상은 더 계속될 거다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죠.
음. 아. 전 세계가 같이 쓰는 혈장인데 지금 미국, 오스트리아, 체코, 독일, 헝가리 다섯 개 나라가 열심히 돈 주고 사들이고 있는데 다른 나라들도 좀 같이 돈을 정부가 쓰더라도 좀 모아보자.
네.
언제까지 다섯 개 나라에 의존할 거냐. 그 얘기군요.
맞습니다.
음.
재밌네요. 예. 지금까지 어예진 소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